여기가 사십억, 오십억 하는 현악기들이 <laughs> 누워있는 그런 병원입니다. 그러면 우리 바이올린이랑 한번 가볼까요? 바이올린 의사한테 갑시다. 진짜? 나는 여기 오면 오스카 시상식 같아요. 레드 카펫이 쫙 한번 이쁘게 걸어볼까요? Hallo 크리스티나. 여기가 바이올린 메이커 크리스티나 에릭스인데요. 너무너무 제가 자주 오는, 어릴 때부터 여기 온 제 내 바이올린 메이커 크리스티나 에릭스입니다. 짜잔! Hallo. Hallo. Das ist mal dein Bogen. Bitte. Dankeschön. 여기 너무 이쁘죠? 왜 바이올린이 나무기 때문에 습도, 온도에 엄청 예민한데요. 제가 한국에 갔다가 한국 집은 되게 덥고 또 여기는 집이 이렇게 높고 이러니까 습도가 다르고 하니까 바이올린이 예민해지다가 예민해지다가 나는 바이올린이 왜 오늘 비 올 거라는 것도 느낄 정도로 이렇게 바이올린 연주하면 알거든요. 근데 얘가 목소리가 계속 쉬는 거야. 시름시름 아는 거야. 그래가지고 좀 있으면 괜찮겠지. 좀 있으면 괜찮겠지 했는데 오늘 드디어 병원에 왔습니다. 바이올린.
Danke. Einmal ans Licht da.
음.
Ui.
Ui.
Viel gespielt.
Sehr viel gespielt, auch Rockkonzert gespielt. Sieht man.
Dann stellen wir das erstmal gerade.
Ja.
So. Okay. In verschiedenem Klima gewesen, ne?
Ja.
Das, das vertragen sie oft nicht so gut. Ich würde dich bitten, einmal kurz ein paar Töne zu spielen.
Mhm.
Und dann Ja, aber das ist eigentlich ein bisschen schwer mit der Ansprache.
Schon, schon besser einstellen. Mhm.
So.
오늘 연주가 있는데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크리스티나가 해주면 소리도 좋아지고 그리고 Das klingt schon anders. 소리가 달라져.
Ein bisschen viel Kolophon jetzt auf den Saiten ist. Ich würde es gerne sauber machen und dann schwingt es besser wieder.
오케이.
Alkohol.
이 악기들이 한두 푼 하는 게 아니라 가지고 움직일 때 엄청 조심해야 돼요.
So. Braucht man Seidenöl und dann Alkohol.
음.
Vor allem auf der D-Saite.
D선 사운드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엄청 연습을 해댔더니 송진이 D선에만 엄청 묻어있다고 크리스티네가 제 바이올린 청소 중입니다. 그러면서 엄청난 잔소리, 청소도 해가면서 연습하라고. 연주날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공을 들이면 사운드가 완벽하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연주 전에 항상 크리스티네한테 가거나 아니면은 시간이 없을 땐 크리스티네가 제가 연주하는 홀로 와주곤 합니다.
Das nicht? Ja, aber ich schau mal aus.
제 악기를 이렇게 두드려보는 이유는요, 금이 갔거나 아니면 악기가 열렸거나 할 때 알아챌 수 있는 방법이라 마지막 점검으로 악기 전체를 한번 두들겨보는 중입니다.
Ja, alles okay. Diese Geige eigentlich gar nicht so empfindlich. Es gibt viel
까다롭지 않은 제 바이올린이 고맙기만 합니다. 오픈 에어 연주를 하든 비행기를 타고 일로 갔다 절로 갔다 하든 많이 까탈스럽지 않게 저의 동반자인 제 바이올린 칭찬에 부모님들 자기 아이 칭찬하면은 귀가 송긋하듯이 저도 제 바이올린 칭찬하면은 뭐가 그렇게 기분이 좋은지요.
왜 나 연주할 때 줄이 끊어졌다 그러잖아. 줄 끊어지는 게 아니라 이 화이탈이에요. 이거는 한 달에 한 번에서 두 달에 한 번 와가지고 갈아놓은 거기 때문에. Weil viele fragen in meinem YouTube, wenn sie die Haare so viel schneiden und wenn die Seite so gerissen sind, können sie noch weiter spielen? Dann sage ich, ja, ich kann spielen, weil ich habe die Christine, ich komme dann jedes Mal zu Christine Haare wechseln. <laughs> Sind zusammengebrochen, weil ich ganz wirklich wie eine Sängerin aufgetreten bin. Und das hat sich, das hat die Literatur.
당연히 콘서트가 있는 날 항상 이렇게 여유를 부리지는 않죠. 오늘은 브이로그 찍으러 왔으니까 그래도 커피까지 한 잔 마무리는 했습니다. 그리고 잠깐 수다도.
음.
Nur die Spieler wissen, wie sie damit umgehen professionell, und dann wird's der Zuhörer nicht merken.
Mhm.
Es gibt so viele Dinge, die der Zuhörer nicht merkt, die der, die der Profi absolut ähm, gut äh, handeln können muss, weil ein perfektes Instrument gibt es nicht.
Ja, stimmt.
Wie hat Kavakos gesagt, äh, Instrumente, Geigen sind wie Menschen.
Mhm. Und es gibt auch keinen perfekten Mensch.
Und genau so ist es. So ist es.
Ja. 가볼까요? 아, 이제 바이올린 괜찮다 그러니까 갑자기 안심이 되니까 배가 고프네. 우리 뭐 좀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너무 배고파요. 우리 Akakiko 갈까요? 따라오세요. 한국에 갔을 때는 내가 먹고 싶은 게 너무너무 많았어. 근데 어, 가가지고 막상 보니까 그래도 너의 목소리가 보여 구 시즌 음, Prüfung을 하면서 그렇게 먹을 시간이 많이 없더라고요. 내가 너무 먹고 싶었던 떡볶이, 순대, 핫도그 아무것도 못 먹고 왔잖아. 일만 하다가 온 것 같아. 가지고 와가지고는 거기 갔을 때는 참 많이 먹고 참 많이 즐겼다고 느꼈는데 왜 오고 보니까 먹은 게 그렇게 없니? 그래가지고 참 바보 같았다 생각을 했는데, 아니 너무너무 좋은 게 비엔나에도 아카키코라고 정말 여행하시다가 출출하시면 제일 제가 추천하고 싶은 레스토랑입니다. 그냥 분식처럼 가가지고 먹을 수 있거든. 여기 슈테판스돔, 슈테판스 성당에서 이 분도 안 걸려요. <laughs> 그리고 비엔나 걸어다니다 보면은 Akakiko 진짜 많이 보일 거예요. 저는 출출하고 비엔나에서 다니다가 잠깐 왜 큰 거 안 먹고 싶을 때는 이렇게 Akakiko 들어와가지고 분식 같은 거, 또 음식도 얼마나 맛있는데 점심하고 메뉴 진짜 있잖아. 그래서 저는 오늘 연주 전에 많이 먹으면 안 되니까 핫도그가 너무 먹고 싶어서 핫도그 먹으러 왔다가 이거를 보니까 또 여기에다가 꽂혀가지고 케이팝 치킨 먹으려고 한번 시켜봤습니다. 제가 여러분 대신 먼저 먹어보고 비엔나 오셨을 때 추천할 수 있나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묻더라고. 너목보 준비하면서 뭐가 제일 재밌었냐고. 뭐가 제일 재밌었냐고요? 립싱잉. 나 립싱잉 한번 레슨처럼 브이로그 하나 올려볼까 하는데 여러분 어때요? 커멘트에 한번 적어주세요. 그거 보고 싶은지. 내가 머리가 터질 정도로 소리도 안 나오는데 소리 내면 안 되잖아. 계속 소리를 지르는 거를 하다가 보니까 진짜 얼굴도 새빨개지고 했는데 나중에 진짜 그 방송 나온 거 보니까 괜찮대? <laughs> 진짜 같더라. 내가 봐도 진짜 같대. 우리 교수님들, 성악하는 교수님들 다 친구들 나보고 연락 와가지고 야, 누가 보면 너 진짜 성악하는 애인 줄 알겠다 이러더라고. 나 잘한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재밌었어. Dankeschön.
Bitte schön.
어, das schaut sehr gut aus. 맛있겠다. 이거 좀 봐. 너무 맛있겠지 않아? 이거 잘 시켰다. 거기다가 얘는 뭐니? 이거 예술이야, 예술. 내가 한국에서도 못 먹은 핫도그를 비엔나에서 이렇게 먹을 줄이야. 아니, 한국 가니까 일도 많기는 많지만 끼니 때가 되니까 한국까지 갔는데 핫도그 안 먹어지대. 나 이거, 이거 되게 먹고 싶은데 왜 막상 가니까 그렇게 안 먹어지니? 그래가지고 여기 Akakiko 와가지고 <laughs> 먹게 됐는데요. 진짜 너무 궁금합니다. 거기다가 케이팝 spicy, 나 매운 거 좋아하는 거는 아마 내 프렌즈님들은 다 아시죠? 나는 외국에 살면서 내가 낙이 매운 거 먹는 거잖아. 먹으면서 땀 빨빨 흘리는 거, 그거 몸에 안 좋다 그러는데 나는 그렇게 안 먹으면 먹은 거 같지가 않아. 그래서 이쁘게 밥까지 한번 먹어볼까요? 감사합니다. 제가 받을게요. 헉, 야, 이것 봐. 너무 맛있겠다. 음. 이 치즈짝 이거 그냥 방송에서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진짜 이렇게 되네? 예, 재밌기는 재밌었는데 나 머리 다 빠지는 줄 알았잖아. 얼마나 어려웠는지. 이 립싱잉을 할 때는요, 제일 중요한 게 이러고 숨을 내지 마. 그 상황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처럼 진짜 불러야지 진짜 같이 보여요. 왜 그냥 이거는 진짜 노래 안 부르는 것 같잖아. 근데 왜냐면 노래를 부를 때는 진짜 숨이 차거든? 그러니까 내가 숨을 안 내기 때문에 차잖아. 그게 보여야 돼요. 근데 그것만이 아니더라고. 나는 이것만 가지고 아, 나 잘해 이러고 갔더니 알고 보니까 진짜 이거에도 음악을 생각을 해야 돼. 이 음악 자체를 이 가수랑 같이 부르는 것처럼 느끼고 그렇게 발음도 해야 돼요. 이것도 이러고 끝내야 돼. 아니면 never enough, never enough 이거를 해야 되는데 또 그분은 또 다르게 하고 이분은 다르게 하고 그러니까 그거를 완벽하게 외우는 게 참 아, 중요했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사람이 이게 기계가 아니니까 부를 때 조금 빨라지고 또 어쩔 때는 조금 느려지고 이게 있거든요. 이렇게 억양이 그것까지 다 외워야 되더라고. 안 그러면은 내 입하고 노래하고 그냥 따로 놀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 진짜 악보를 보면서 정말 악착스럽게 제가 다 외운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라도 나왔지. 근데 기술 좋더라. 정말 내가 그렇게 잘했을까? 아니면 그렇게 잘 찍어주셨을까? 진짜 예술로 나왔던데 내가 봐도 내가 봐도 내가 성악가인 줄 알았잖아. 아니지 아니지. 나는 내가 노래 못 부르는 거 알지. 그런데 <laughs> 보고는 어, 내가 저렇게 잘 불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렇게 싶을 정도로 잘 나왔는데요. 그거 진짜 연습 많이 한 겁니다. 네. 진짜 많은 분들이 나보고 그렇게 적더라고. 아니 인스타그램 사진만 보다가 방송 보니까 훨씬 이쁘세요. 영상이 진짜 훨씬 이쁘셨어요. 그거 다 화장빨 아닙니까? 내가 화장을 그렇게 하지는 못하지. 그렇게 프로처럼. 그래도 이쁘게 만들어주신 너목보 스타일님들 감사합니다. 나 짐 엄청 많았잖아. 짐이 구십 킬로그램가 초과가 돼가지고 거의 백 킬로그램 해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왜 그렇게 많냐고요? 그게 생각보다 무거운 것만 내가 들고 왔어. 우리나라 다도 세트 정말 무겁잖아요. 컵. 인사동에서 가니까 진짜 길 한 번 가면은 이쁘고 두 번 가면 그냥 그냥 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 선물도 다 산다고 그렇게 무거웠고, 그리고 내 친구들 다 하나같이 코리안 뷰티 우리나라 화장품 사다 달라고 미백되는 거로. 그래가지고 그놈의 미백되는 화장품 들고 오다가 아 진짜 제가 고생이 많았습니다. 한번 움직이면은 친구들이 원하는 것도 많아요. 제가 리스트를 지금 오늘따라 안 가지고 왔네. 진짜 얼마나 길었는지 내가 악보 가지고 간 것보다 이만큼 뭉치가 다 리스트에서 내 친구들 뭐를 원하는지. 바쁘니까 빨리 사라 그러면 왜 다 까먹잖아. 그래가지고 다 꼼꼼히 적고 갔는데 그거에 한 구십 퍼센트는 가지고 왔지 싶습니다.
우리 케이팝 치킨 한번 먹어볼까요? 제가 진짜 진짜 매운 거를 너무 좋아해서 매운 거로, 매운 놈으로 이거를 바꾸자. 이게 이러면 더 이쁠 것 같아. 이것도 진짜 예술. 지금 핫도그를 하나를 다 먹었더니 지금 핫도그 생각보다는 이 치킨이 먹고 싶은데요. 음. 이거요. 이제 슬슬 프렌즈님들 여행할 수 있는 시기 이제 다가오지 않나? 비엔나 오셔서 여행하시다가 출출하면 Akakiko 추천합니다. 진짜 추천합니다. 와, 되게 맵다. 어, 맵게 해줘서 너무너무 좋아. 음, 음, 제가 한국에서 갔다 오니까 한국이 너무너무 그리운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에 가서 나는 왜 한국 가면은 갑자기 아저씨 입맛이 되잖아. 막 해장국, 선짓국, 순댓국 막 이런 거 먹고 왔거든요. 그래 놓으니까 여기 와가지고 빵이랑 치즈랑 소세지 먹으면 먹은 거 같지가 않네. 큰일 났어. 근데 생각나는 거예요. 계속 매운 거 아니면 핫도그 그거 왜 못 먹고 왔니? 나 순대도 못 먹고 왔다니까? 아니 가가지고 허파 엄청 넣어가지고 순대 먹고 싶었는데 그것도 못 먹었잖아. 어떡하니? 먹다 보니까 나는 한국 가가지고 왜 안 먹었냐면서 억울 되게 억울 억울했었는데 한국 안 그랬다. 너무 맛있다. 음. 음? 오늘 연주 있는 날 저 하루의 일상을 담아본 브이로그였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진짜 너무너무 걱정했던 바이올린 사운드 문제도 바이올린 메이커한테 가서 해결해버리고, 그러고 나니까 출출해가지고 Akakiko 와가지고 이렇게 맛있는 음식에 한국에서도 못 먹은 치즈 핫도그 하나 다 먹고 나니까 든든해가지고 아자아자 화이팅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재밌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사랑스러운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브이로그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